대부분 listing은 집과 같은 어떤 부동산을 팔기 위해서 중개인과 맺는 계약이라고도 알고 계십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중개인이 속해 있는 그 중개 brokerage와의 계약입니다. 모든 중개 업무는 실질적으로 중개인이 하게 되는데 그 계약상은 중개인이 속해 있는 brokerage와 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그 회사 형태, company 형태로 되어 있고, 뭐 제 자신도 브로커를 할 수 있는, brokerage를 찰 수 있는 브로커의 라이센스가 있지만 저 같은 사람이 혼자 하는 원맨쇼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수십 명에서 많게는 몇천 명까지 있는 그 brokerage들, 많이 알고 있는 그런 그 소위 name brand brokerage들이 대부분은 프랜차이즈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집이나 어떤 부동산을 팔기 위해서 그 brokerage와 맺는 그 계약인 listing과 마찬가지로 집을 살 때에도 역시 어떤 한 brokerage, 보통 한 brokerage에 속해 있는 한 중개인을 통해서만 그 집을 사겠다는 계약을 하게 되는데, 이를 가리켜서 이제 Buyer's Agency Agreement, BRA라고 합니다. 이런 계약을 하는 중개인이 지켜야 할 책임과 의무들을 중개인이 속해 있는 brokerage도 공동으로 갖게 되는 것입니다. listing 기간이 보통 대부분 이제 몇 개월 동안의 기간으로 돼 있고, 그렇지만 단 하루나 1년짜리 기간의 listing도 볼 수 있습니다. seller와 brokerage에 속해 있는 중개인이 서로 합의하기 나름입니다. 간혹 중개인들이 자신이 속해 있는 brokerage의 규정상 그 listing 받을 때 seller한테 최소한 우리는 한 달 이상, 뭐 두 달 이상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하는데, 사실은 이런 규정은 대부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60일이라는 그 기본적인 그 기간은 그 가장 우리가 모든 거의 매물이 거래가 되는 토론토 MLS.net 중개인들만의 그 웹사이트에 올라가기 위한 최소한의 기간입니다. 부동산 협회 TREB의 그 규정상 60일 미만의 listing은 이 웹사이트에 올라갈 수가 없고, 주택과 같은 모든 대부분의 주거용 부동산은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매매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MLS라고도 하는 이 Multiple Listing Service는 다른 중개인들과 한테 바이어를 소개해서 그 중개인이 거래를 성사시키면 그 중개인한테 약속된 중개 수수료를 지불하겠다는 그런 일종의 약속입니다. 중개인들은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서 정해놓은 모든 그 규정들에 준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다른 중개인들과 회사들 간, 그러니까 brokerage들 사이에서 지켜야 할 일종의 업무 협조상의 룰이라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 이를 어겼을 경우에는 협회 차원에서 징계를 받기도 하고, 어떤 또 그 중개인이 잘못하면 협회 회원으로서 자격을 상실할 수도 있는데, 그 이외에도 더 법적 구속력이 있고 어겼을 때는 중개회사, 중개인의 면허나 취소가 되기도 하고 아니면 서스펜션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 그 형사처벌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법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 법을 가리켜서 Real Estate Business and Brokers Act 2002, 그러니까 REBBA라고 흔히 이제 우리가 부르고 있는데요. 온타리오 주에서 중개인 라이센스를 소지하고 있는 모든 중개인들이 반드시 지켜야 될 법입니다. 부동산 중개인의 업무나 어떤 모든 것을 그 경찰, police와 같이 관장하고 감독하는 기관이 RECO라고 합니다. 이 Real Estate Council of Ontario의 준말인데 이 기관 역시 온타리오 주 정부 소관에 있는 기관입니다. 그 문의하셨던 listing 기간으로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린 대로 이 MLS, Multiple Listing Service로는 최소한 60일 이상의 기간이 필요한데 이 웹사이트를 통하지 않고서 팔려는 중개인이 바이어를 데리고 와도 협조를 하지 않겠다는 listing 계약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MLS 대신 exclusive listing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이런 exclusive listing을 하게 되면은 MLS와 비교해서 상당히 제한된 범위 내에서 매물이 소개가 됩니다. 보통 그 exclusive listing을 받은 중개인은 자기의 개인 웹사이트나 회사 웹사이트, 신문이나 뭐 TV 이런 데 광고를 하게 되고 그 집 앞에 그 for sale sign들 이런 거를 붙여놓고만 하게 되고 그 효과 면에서 차이가 너무나 큰 그 MLS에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성사 면에서 매물 어떤 그 노출 면에서 이런 점을 잘 아신다면은 굳이 exclusive listing을 한다고 그럴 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가장 exclusive listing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가 가끔 그 집을 팔려는 seller가 그 listing하는 중개인한테 중개비를 굉장히 시세보다 아주 낮은 가격에 팔려고 요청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 listing을 하는 중개인은 자기로서는 바이어를 데리고 오는 중개인한테 나눠줄 만한 중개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런 식으로 listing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다른 예로는 그 주거용 부동산이 아니고 어떤 그 상업용 부동산이나 사업체, 그러니까 굳이 꼭 그 MLS라는 그 넓은 범위의 그 exposure를 하지 않고도 충분히 매물이 소개될 수 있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그리고 또 그 매물을 갖고 있는 사업체를 갖고 있는 사업주로서 그 주변에 다 그 같은 종류의 그 사업체를 하는 분들한테 알려지기를 원치 않고 좀 조용히 팔았으면 좋겠다 하는 경우에는 이런 exclusive listing 방식을 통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exclusive listing 하는 이유로서는 애초부터 그 부동산 그 주인, 그러니까 집주인이 집을 팔 생각이 없었는데 어떤 중개인이 와서 자기가 이 집을 꼭 사고 싶어하는 바이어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손님을, 고객을 데리고 와서 매매를 성사시키면은 그 부동산 수수료를 주겠느냐라고 문의가 왔을 때 그 집주인이나 어떤 건물주로서는, 셀러로서는 그 정식으로 계약을 오랫동안 묶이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러면은 단 일주일이면 일주일 아니면 열흘 동안 리스팅을 주겠으니 그 사이에 고객을 데리고 와서 오퍼를 갖고 와서 매매 계약을 성사시키면은 중개 수수료를 주겠다는 경우에 이런 exclusive listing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든 리스팅은 단 하루도 할 수 있고 1년도 할 수도 있습니다. 60일이라는 기간은 MLS 대부분의 주거용 부동산을 팔 때 올라가게 되는 그 MLS에 필요한 최소한의 기간입니다.